네, 립스틱 짙게 바르고 간주 부분에 대한 설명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1절 노래를 이제 마쳤고요. A 마이너로 이제 마쳤죠. 34마디에 잊어주리라. 네, 그대로 35마디부터 간주가 시작이 되죠. 그러면 4번 선 미부터, 그죠? 4, 3, 2, 3, 1, 3, 그리고 3번 줄 라까지 A 마이너로 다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C 개방 퉁기면서 마지막 이제 35마디가 끝이 나겠죠. C, 그리고 이제 F 코드가 들어가는데요. 처음부터 다 안 누르셔도 되고요. 이제 바레만 하고 난 다음에 베이스 파와 멜로디 도 2번 줄만 동시에 퉁기면 되겠죠. 네, 그리고 구성음들을 하나씩 눌러가시면서 이제 6, 5, 4, 3, 2, 1 순서대로 쭉 퉁겨 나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라, 3번 줄 그대로 라를 퉁기면서 떼버립니다. 라만 퉁기면서 나머지 떼버리고요. 그 다음에 D 마이너로 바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D 마이너로 이어지면서 이제 2번 선의 레가 멜로디가 되거든요. 그리고 4번 선 개방 베이스와 동시에 땅, 그리고 눌러져 있는 라, 그리고 남아있는 이 손가락으로 파를 눌러줍니다. 파. 그리고 1번 선의 D 마이너의 파 연결하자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손 떼버리고요. 개방 미, 라, 시, 도. 그리고 이제 E 코드. 코드는 38마디 E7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냥 E를 누르셔도 되죠. 네, 여기까지는 악보를 보고 얼마든지, 그죠? 그려져 있는 음표를 보면 충분히 연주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네 마디를 한번 연결을 해보죠. 네, 그리고 이제 두 마디는, 세 마디는 제가 판서를 해 놓았습니다. 자, 볼까요? 39마디가 되겠죠. 자, 도, 시, 라, 솔, 샵. A 마이너를 짚는 것은 아닙니다. 자, 16분 음표이기 때문에 좀 빠르죠. 두 배의 속도가 나야 해서요. 그런데 pulling off가 붙어 있으니까요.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자, 이 도와 5번 선 개방현 라를 퉁기자마자 바로 잡아당겨서 도시, 그죠? 도시, 그리고 라솔, 라솔 샵, 라시, 도시, 라솔, 라시 되었죠. 그 다음에 도, 그리고 라를 눌러서 라와 도 동시에, 그 다음에 두 손가락을 그대로 끌고 갑니다. 그대로 끌고 가면 시와 레가 되죠. 그리고 미와 도는 바로 옆에 칸, 그죠? 레와 시 바로 옆에 나란히 2번 선, 3번 선에 같은 5플랫에 눌러주시면 도미가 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2번과 4번 손가락을 끌고 D 마이너로 내려올 수 있죠. 물론 뭐 떼고 다시 눌러도 됩니다만 이왕 눌러 놓은 거 그대로 길잡이 손가락으로 쓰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대로 넘어오면 그 다음 마디가 되겠죠. 여기 D 마이너에서 여기 2번 손가락과 4번 손가락을 그대로 끌고 왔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D 마이너에서 1번 줄과 4번 줄 동시에 땅, 그죠? 그리고 3번 줄에 라, 2번 줄에 레 퉁기면 되죠. 네, 그리고 남아있는 이 손가락으로 파 눌러주시고, 그죠? 그리고 그대로 구성음들 라 그대로 쳐주시고 레, 파 쭉 쳐나가면 되죠. 4, 3, 2, 1번 줄, 그죠? 네, 그러면 된 것이죠. 그 다음에 41마디. 자, E7이지만 다 누르는 게 아니죠. 솔샵 하나만 눌러주면 됩니다. 눌러놓고요. 6번 줄과 1번 줄 동시에 땅. 그리고 3번 줄, 2번 줄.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레를 누르면서 나머지 손은 떼도 되겠죠. 레, 미, 그죠? 레, 미, 레. 레를 떼지 않고 그대로 두셔도 되겠습니다. 레, 미, 레. 레하고 미가 이제 약간 이제 그 음이 서로 부딪히면서 약간은 조금 신비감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안 떼도 괜찮습니다. 레, 미, 레까지 했죠. 그리고 도, 레. 도레는 해머링이에요. 도를 퉁기자마자 새끼손가락으로 때려서, 그죠? 도 퉁기자마자 땅 때려서, 그죠? 이렇게. 네, 됐죠. 도레. 그리고 도는 그대로 두고요. 도 밑에 이제 파샵입니다. 파샵은 6번 줄에 2플랫이니까 어려울 게 없죠. 파샵과 도를 동시에. 그리고 이제 파샵을 두 칸 당겨서 솔샵. 그리고 시 개방. 하나도 어려울 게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간혹 이 베이스 진행의 이제 순차적인 상행으로 미 세 박자죠. 그리고 반박 반박, 파샵과 솔샵, 미 파샵 솔샵이라고 하는 베이스 런의 베이스 워킹의 진행을 만드는 그런 멋있는 베이스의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 선율, 멜로디는 도와 시로 내려오죠. 레, 도, 시. 레, 도, 시 내려오고 미, 파, 솔 올라가고, 이걸 반진행이다. 서로 선율이 반대로 움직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마디가 굉장히 멋있는 그런 그 편곡이 되겠습니다. 한번 연주해 보면요. 이렇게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맨 마지막 마디 그리진 않았습니다. 자, 마지막 마디 와서 그냥 A 마이너에서 음표가 표시되어 있는 대로 퉁기면 됩니다. 42마디. 거기 3번 줄에 있는 빗금을 친 라는 퉁기지 않습니다. 그냥 A 5번 줄, 그죠? A 마이너에서 그리고 미, 라까지 그대로. 그리고 도는 떼서 시 개방이죠. 그리고 도 눌러주시고 라, 그리고 도레 해머링 하면서 네, 이게 이제 브릿지가 됩니다. 왜냐하면 dal segno니까 segno로 가야 되겠죠. 19마디로 아침에라고 하는 코러스 부분으로 가기 위한 일종의 브릿지가 됩니다. 그리고 아침에, 그죠? 1절처럼 피었다가 저녁에 지고만, 똑같죠? 나팔꽃보다 이렇게 해서 쭉 진행을 하시고요. 34마디 정녕 당신을 잊어주리라. 1절 마쳤죠. 그 2절까지. 다시 이제 코다로 도토리 모양으로 건너뛰겠습니다. 뛰면 43마디 다시 후렴구가 한 번 더 있죠. 별이 지고 이 밤도 가고 나면 내 정녕 당신을. 임주리 씨의 그 원음은 계속 쭉 노래를 불러버리는데요. 실제로 버스킹을 하거나 우리가 기타를 치면서 부를 때는 여기서 내 정녕 당신까지만, 즉 두 박자까지만 반주를 해주시고요. 6, 3, 1, 2, 3 정도. 내 정녕 당신, 그리고 을에서 아르페지오로 긁어주시고 쉬면 되겠죠. 잊어주리, 그리고 라부터 엔딩이 나오겠습니다. A 마이너에서 전주 부분과 같습니다. 그대로 라도미는 변하지 않고요. 베이스만 라에서 자, 새끼손가락으로 솔 6번 줄, 그 다음에 이제 쓰지 않는 이 손가락을 떼어서 파 제자리로 조금 이렇게 자세를 좀 당겨서요. 파. 네, 그리고 E7으로 긁어서 쉬면 되겠죠. 그리고 A 마이너에서 집게 손가락을 떼면 A minor add 9이 됩니다. 약간 신비감을 주는, 약간 긴장감을 주는 그런 텐션 코드로서 네, 이렇게 맞춰지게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간주 부분과 맨 마지막 부분 마치는 까지 다시 한번 제가 시연을 하고요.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35마디부터 되겠죠. 이렇게 간주가 되었죠. 네, 그리고 맨 마지막 엔딩, 당신을 내 정령 당신을 잊어주리라. 네, 이렇게 마치면 되겠습니다. 자, 립스틱 짙게 바르고 양인자 김희갑 커플의 정말 아름다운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임주리 씨의 최대의 또 인생곡이기도 했고요. 아주 멋있는 곡 공부를 같이 해봤습니다. 많이 어렵지 않고요. 전주, 간주, 후주, 또 코드도 어렵지 않고요. 추임새도 적당하게 들어가서 보컬만 잘 따라준다면 정말 멋있는 곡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좋은 곡으로서 여러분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